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어, 어느덧 주말이겠네요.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내십니까? 자, 오늘은 오랜만에 콜트 천구백일십이 한정 들어와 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천구백일십일 오리지널하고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자면요. 단골 손님, 여자 손님 있는데 지금 오늘 조금 전에 그 맡기고 사백 달러 대출해 갔어요. 그래서 콜트를 오랜만에 만져보기 때문에 여러분께 소개합니다. 이거는 그 Colt Government란 모델이고요. 아마 천구백일십일 A one 같아요. 천구백일십일 똑같고 이게 구경은 사오 구경이고요. 싱글 액션이고 전장은 이게 이십일 점 육 센티미터 이렇게 한번 한 뼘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총열이는 오 인치니까 십이 점 칠 센티미터고요. 요거는 무게가 요거는 천백오 그램인데요. 요걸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이거 달아보니까 요거는 천팔십육 그램이에요. 똑같은데 조그만 차이가 있거든요. 이거는 그립이 얇아가지고 그립감이 요거보다 좀 더 나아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요거보다 요건 조금 더 얇아요. 그래서 요거는 그립감이 참 좋아요. 어, 그래서 아, 이거 그립을 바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그립을 바꾸면은 좀 얇은 걸로 바꾸면은 되게 편할 것 같아요. 이거는 되게 편한데 요거는 조금 크다는 느낌도 들거든요. 오케이, 조금 차이를 한번 보자면은요, 커진다 같아요. 그런데 지금 현재 눈으로 볼 때 방아쇠가 지금 요거는 좀 작고 요건 조금 크고 그래요. 크기가, 방아쇠 크기가 조금 차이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다른 게 있다면은 요 해머가 조금 모양이 달라요. 해머를 제껴봐도 좀 다르고, 제가 가지고 있는 이건 천구백십팔 년산인가 그래요. 이건 천구백십팔 년산이고, 이거는 몇 년도에 만들었는지 제가 지금 자세히 공부를 안 했어요. 그래서 잘 모르겠고, 어, 요거 보자면 해머가 또 조금 다르잖아요. 그죠? 요거 모양하고 요 모양하고 조금 차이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이건 군용이었는지 요거 지금 달 수 있는 요거 고리가 있고, 요거는 고리가 없고요. 매거진은 아마 똑같을 것 같아요. 얘가 일곱 발 장전되는 것 같고 똑같고요. 근데 요거는 이제 오리지널 콜트 매거진이고요. 옛날 거 오리지널 콜트 매거진이고, 요건 마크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건 아마 그 옵트, 아, 아마 그 다른 회사에서 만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요, 요 dovetail을 보면은 dovetail이 요거는 이제 오리지널 그 천구백일십은 요게 되게 짧아요. 여기 요 부분이, 요 부분이 되게 짧은데 요건 또 조금 더 길게 나왔어요. 왜냐하면 손 큰 사람도 있어 가지고 요거 잡으면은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사람도 있거든요. 그럼 슬라이드가 이거 슬라이드가 되면서 아마 이거 손을 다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갖다 개조한 것 같아요. 요거는 좀 되게 짧은 편이거든요. 요거 요거 차이가 좀 있고, 세이프티는 내가 볼 때 똑같은 것 같고, 방아쇠하고 해머하고 요거하고 세 가지가 눈에 그냥 조금 다르게 보이네요. 아, 요것도 다르구나. 요것도 제끼고 하면은 여기는 요거, 요 부분만 있거든요. 요 부분만 요렇게 뭉퉁하게 있는데 이건 다네요. 커진 다 그냥 다 나와가지고 편하게 돼 있네요. 이거는 아마 손끝으로 해야 되는 거고, 이거는 중간에 대도 그냥 될 것 같아요. 중간으로 해도 끝이 아니더라도 이런 차이점이 좀 있네요. 내가 볼 때 사이트는 똑같을 것 같고, 아, 사이트도 조금 다른가? 똑같은 것 같아요. 사이트는 똑같아요. 앞에는 저는 이거 잊어먹었어요. 잊어먹어서 지금 없어가지고 지금 제대로 정리를 못하고 있어요. 다음에 언제 또 쏘게 되면 아니면 고쳐서 사용하든지 해야겠죠. 이 파트를 구해야 되는데 아직 못 구하고 있어요. 아니면 제가 안 구하는지도 모르겠어요. 지금 별로 그렇게 신경을 안 쓰는 상태니까. 어, 모양은 뭐 비슷하고요. 제가 볼 때 여기 나인틴 에이 원, 나인틴 일레븐 에이 원과 나인틴 일레븐과의 차이가 조금 있다는 거 그거만 봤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손님이, 여자 손님이 나인틴 일레븐 에이 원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고 또 오리지널 나인틴 일레븐 있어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